고객 여러분, 실내 앞쪽과 뒤쪽에 마련되어 있는 교통약자 배려석은 노약자, 장애인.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저 퇴근했어요. <laughs> 오늘은 롯데마트에서 닭강정이랑 감자튀김 샀어요. 닭강정이랑 감자튀김에다가 한잔하려고. 구독자님들, 저 다시 한잔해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왜냐면요, 칼퇴했거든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도 칼퇴하셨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laughs> 저에게 후원해주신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항상 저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밥 먹으라고 챙겨주시고 많은 관심을 주시는, 많은 사랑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덕분에 제가 너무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정말로요. 구독자님들, 오늘 메뉴 소개할게요. 오늘은요, 여기 보시면 옥수수하고 그 다음에 롯데마트에 오늘 다녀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닭강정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감자튀김인데요. 해시브라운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케첩이랑 마요네즈를 좀 뿌렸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삶은 옥수수인데요. 마트에 갔다가 우리 엄마가 옥수수 좋아하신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엄마 생각나가지고 엄마 드리려고 옥수수 사왔는데 <laughs> 저도 먹으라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담아왔고요. 그리고 오늘은 진로 골드 먹을 거예요. <laughs> 구독자님들, 그러면 회오리 만들고 우리 짠할까요? 회오리! <laughs> 구독자님들, 우리 짠해요. 짠! <laughs> 짠! <laughs> 닭강정 먹어볼래요. 감자튀김도 먹어볼래요.
역시 케첩이랑 마요네즈랑 섞으면은 엄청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환상의 짝꿍 같아요. 진짜 잘 어울린다, 얘네들. 이 친구들 진짜 잘 어울려요. <laughs> 양배추 그 샐러드에 올라가는 그 소스가 옛날에 치킨집에서 시키면은 마요네즈하고 케첩 뿌려줬단 말이에요. 근데 약간 옛날 맛 나요. 이렇게 닭강정에다가 이 감자튀김이었는데 이 위에 이게 뿌려져 있는 이 케첩과 마요네즈의 조합이 뭔가 많이 먹어본 맛? 근데 옛날에 그 그리운 맛이에요. <laughs> 너무 맛있다. 있잖아요, 구독자님들. 저 밥 잘 챙겨 먹으라고 말씀해주시고, 저 건강 챙겨야 된다고 얘기해주고, 술 몸에 안 좋다고 걱정해주시고, 그리고 제 나이는 이제 밀크시슬 챙겨 먹으라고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힘내라는 댓글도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저 너무 행복해요. 구독자님들이 있어서 행복해요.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laughs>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잖아요. 금요일 안에는 무슨 파티하는 기분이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금요일에는요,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도 금요일날 이렇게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만 맛있는 거 먹어서 너무 미안해요. 닭강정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리고 저보고 먹는 모습이 토끼 같다고 <laughs> 구독자님들이 댓글 달아주신 분들 계셨는데 토끼가 이렇게 먹나요? <laughs> 토끼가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오물오물 먹나? <laughs> 제가 좀 잘 먹는 편인지 잘 모르겠어요. 잘 먹어야 될 텐데. 그래야지 잘 먹는 모습을 봐야지 좀 좋잖아요. 제가 좀 잘 먹어야 될 텐데 좀 걱정이네요. 제가 잘 먹고 있을까요? <laughs> 뭔가 저랑 한잔 한다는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앞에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도 그랬으면 좋겠다. 혼자라고 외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들어가지고요. 구독자님들, 저는 오늘 점심시간에 순댓국을 먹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뭐 드셨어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있잖아요. 사실 오늘도 편의점에서 점심을 해결하려고 했거든요. 그랬는데 대리님이 밥 먹으러 같이 가자고 하셔가지고 대리님하고 계장님하고 같이 밥을 먹게 됐습니다. 순댓국을 먹으러 갔어요. 맛있었어요. 그리고 금요일이라서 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먹고 싶은 게 항상 있는데 먹고 싶은 걸 먹지 못하잖아요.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철이 든 게 아닐까요? <laughs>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져버리면 당시에는 행복할지 몰라도 그 이후에 돈이 없으니까 제가 힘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먹고 싶은 것도 안 먹게 되고 입고 싶은 것도 안 입게 되고 사고 싶은 것도 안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철이 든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절약해서 나쁜 건 없으니까요. <laughs> 그래도 가끔은 금요일날 그리고 기분 내고 싶은 날 맛있는 음식이랑 이렇게 한잔하고 싶어요. 그게 바로 오늘 같은 금요일이요. <laughs> 그리고 월급날. 인생이란 뭘까요? 인생이란 뭘까 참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짠하고 얘기할까요? <laughs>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인생은요, 잣 같은 거예요. <laughs> 잘 안 되는 거고요. 힘든 거예요. 근데 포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포기하지 않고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구독자님들 중에 저 어렸을 때 얘기 듣고 싶어하는 구독자님들이 계셔가지고 꼬맹이 시절이랑 어렸을 때 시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준비한 건 아니고 먹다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얘기하는 건데요. 꼬맹이 때 그렇게 치킨이 먹고 싶은 거예요.
집에 빚이 많으니까 우리 집은 치킨을 못 먹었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laughs> 치킨 냄새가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반에서 이제 반장 선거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반장이 뽑히면 맛있는 간식을 쏘잖아요. 근데 전 그게 너무 좋았어요. 닭강정 이런 거 쏜단 말이에요. 피자나? 근데 닭강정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고 너무 좋아했는데 이거 먹으니까 그 생각나네요. 요거 먹었더니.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인스턴트 중에서 치킨 너무 좋아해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인스턴트는 치킨. 치킨이 너무 좋아요. <laughs> 기본 맛, 후라이드랑 양념 맛, 그리고 양배추 샐러드, 케첩이랑 마요네즈 들어간 거. 그게 진짜 맛있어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럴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꼬맹이 때 시절도 너무 듣고 싶어요. <laughs> 우리 짠할까요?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구독자님들 우리 짠해요. 이쪽 방향으로 먹어야지. <laughs> 맛있다. 사실은 저 오늘 고민했던 게 짜장면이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짜장면을 먹으려고 생각해봤는데 제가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갖고 실력이 부족하니까 영상 한번 찍을 때도 진짜 끊어서 여러 번씩 찍어서 보고 이제 막 소리가 안 났었으니까 그게 무서워가지고 나는지 안 나는지도 확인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면 요리잖아요. 짜장면이. 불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영상에 불은 짜장면이 나올까봐 못 찍겠더라고요. 제가 조금 더 실력을 키우고 더 잘하게 되면, 지금은 못하지만, 너무 부족하고 못하지만 조금 괜찮아지고 잘하게 된다면 그때는 제가 면 요리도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는 거 많이 알고 있고 노력하고 싶어요. 노력해야죠. <laughs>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옥수수 먹어볼래요. 요즘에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사장님들께 인사드리고 있는데 제가 다 찾아가지는 못하고 이제 업무 보는 도중에 오시는 사장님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업무 보러 오시는 사장님들께 말씀드리거든요. 아니면 이제 제가 화장실을 가거나 점심 먹으러 갈 때 마주치는 사장님들께 저 이제 계약 만료된다고 말씀드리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고 인사드리고 있는데 사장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이렇게 착한데 어디 이제 어디서 일할 거야, 계약 연장 안 해준대? 너무 따뜻한 그런 한마디. 나도 그동안 너무 고마웠다고. 일을 잘해줘가지고 너무 좋았다고. 친절하게 해줘서 좋았었다고. 사장님들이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저도 뭔가 뿌듯하고 홀가분해요. 그리고 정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슬프기도 해요. <laughs> 제가 겪는 이 30대의 인생은 다른 분들도 다 겪고 있는 과정이겠죠? 제가 조금 늦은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항상 생각하던 것 중에 하나가 고통 없이는 얻는 게 없잖아요. 많은 걸 경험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많은 걸 경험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구독자님들, 제가 하모니카 불러드릴게요. <laughs> 도레미 도레미. <laughs> 하모니카 연주했어요. <laughs> 옥수수 먹으니까 그거 생각났어요. 제가 어렸을 때 동화책 읽는 거 되게 좋아했단 말이에요. 시골지 서울지 아세요? 시골지 서울지라는 동화책에서 옥수수 먹는 장면 나온단 말이에요. 되게 맛있어 보였는데. <laughs> 구독자님들은 어떤 동화 좋아하세요? 궁금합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읽어볼래요. <laughs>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우리 짠해요. 짠! <laughs> 닭강정. 해. 나중에 돈 많이 벌면은 먹어보고 싶은 게, 제가 회 좋아하거든요. 연어회랑 광어회 많이 많이 먹을 거예요. <laughs> 저는 동화책 중에서 뭐 좋아했냐면 너무 많아요. 전 동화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동화는 시골지 서울지도 좋아했었고 흥부와 놀부도 좋아했었고, 그리고 전래동화 많이 좋아했거든요. 콩쥐팥쥐도 좋아했고요. 저는 공주 나오는 동화보다는 뭔가 그런 전래동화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뭐 도깨비, 방망이, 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도끼를 떨어뜨렸는데 은도끼, 금도끼, 이것이 너 것이냐, 금도끼가 너 것이냐, 은도끼가 너 것이냐, 아니면 쇠도끼가 너 것이냐, 산신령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 해주는 거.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제가 동화책을 너무 좋아하니까 아빠가 너는 진짜 엄청 똑똑하고 나중에 진짜 잘 될 거다. 큰 인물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laughs> 근데 안 됐어요. <laughs> 안 됐어요. <laughs> 너무 웃기다. 구독자님들, 우리 짠할까요? 짠! 우리 짠해요.
옛날에 닭껍질 튀김 유행이었는데 전 유행하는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 탕후루도 먹어본 적 없고요. 요아정도 안 먹어봤고요. 유행하는 음식은 다 안 먹어봤어요. 먹어보고 싶지 않아서 안 먹어본 게 아니고요. 못 먹어본 거죠. <laughs> 그리고 유행에 따라가는 스타일이 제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유행에 따라가는 두바이 초콜릿 이런 거 먹으려면은 돈도 많이 드는데 그런 돈도 없고. <laughs> 저는요 술을 먹을 때도 조용한 곳이 좋고요. 휘황찬란한 곳, 유행하는 곳, 노래 나오는 곳보다 사람 없고 조용하고 오래된 노포가 더 좋아요. 그리고 여러 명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것보다 한두 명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걸 더 좋아하고요. 구독자님들, 우리 막잔 할까요? 짠! 막잔입니다. <laughs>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자님들, 제가 성장하는 게 너무너무 느리지만, 거북이처럼 느리지만, 저 이렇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렇게 나아갈게요. 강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강물이 흐르는 것처럼, 나중에 바다가 되는 것처럼 저 이렇게 흘러갈게요. 그래서 흘러가서 큰 바다가 되고 멈추지 않고 고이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행복해지는 모습 보여드리고 점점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 진짜 열심히 할 거고요. 우리 2025년도에는 더 빛날 거고 일낼 거잖아요. 저도 일낼 거예요. 제가 삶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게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거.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났기 때문에. 제가 진짜 겁도 많고 불안하고 소심하잖아요. 그래서 아직 두려워하는 게 많아요. 그런데 그것도 깨고 나오고 싶게 만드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힘. <laughs> 구독자님들 항상 많이 많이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사랑하고요. 잘 되셨으면 좋겠고 많이 많이 응원하고 있어요. 저는 계약직 인생이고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보다 행복했으면 좋겠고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돼가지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진짜 진짜 나 살아가길 잘했다. 나 진짜 지금까지 살아오기를 정말 다행이다. 너무 잘했다. 내 자신 너무 뿌듯하다. 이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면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고요. 그동안 잘 지내시고 아프지 마시고 제가 열심히 영상 찍고 열심히 편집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응원의 힘 얻어서 더 많이 커지고 더 많이 성장하고 더 나아지고 그리고 행복해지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행복해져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바빠도 식사 꼭 챙겨 드세요. <laughs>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사랑해요. <laughs>